안녕하세요. 존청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자녀들의 교육을 위해 캘리포니아로, 그리고 또 그 중에서도 오렌지 카운티나 얼바인으로 이주, 유학 등을 계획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얼바인 거주자로서 여러 학교들을 비교하고 찾아보는 분들을 위해 정보를 나눠드릴 수 있을까 해서 이번 브이로그를 제작했습니다. 전국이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캘리포니아는 1학년부터 8학년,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따지면 중학교 2학년까지가 중학생이고 중학교 3학년, 9학년부터 고등학교를 가거든요. 근데 우리 애가 이제 고등학교를 가야 돼요. 근데 중학교까지 마치고 고등학교를 이제 가는데 어떤 고등학교를 가느냐를 지금 고르고 있는 중이죠. 가을에 이제 입학을 하니까. 근데 그 중에 한 곳인데 여기가 뉴포트비치에 있는 어떤 그냥 한 고등학교인데 오늘은 지금 지원을 했는데 합격한 사람들 대상으로 오전에는 애들, 학생들 이 리셉션을 했고, 저녁 시간, 지금 한 7시 됐죠? 7시인데 부모들 대상으로 무슨 설명회, 그냥 리셉션 이렇게 한다고 해서 가는데요. 여기가 지금 학교예요. 그리고 저쪽에서 지금 행사 진행 중에 있어요. 한국에서 이제 이쪽으로 오는 거, 특히 캘리포니아 중에서도 LA야 워낙에 원래부터 많이 알려졌으니까 그런데 얼바인, 무슨 오렌지 카운티 이런 거에서도 저는 굉장히 깜짝 놀랐던 게 사람들이 많이 알더라고요. 그래서 왜냐면 여긴 사실 따지고 보면 미국 한 몇천 개 있는 도시 중에 하나에 지나지 않는데 또 한국 사람들이 많이 알고, 그리고 그 중에서도 얼바인, 그리고 얼바인 중에서도 또 사람들이 오고 싶어하는 학교인 것 같아요. 여기가 사립학교거든요. 애가 원했던 게 크고요. 그러니까 애가 원래 다니던 학교가 다른 데에 있어요. 근데 그 학교 같은 경우는 8학년까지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중학교, 이 나라 시스템으로 따르면 중학교까지밖에 없는데 그걸 마치고 나면 다른 학교 이제 고등학교를 가야 되죠. 근데 그 학교에서도 그 재단에 다른 지역에 그 고등학교가 있긴 한데 이 녀석이 이제 본인 나름대로 생각을 해서 이번에는 고등학교는 좀 새로운 환경에서 다녀보고 싶다라고 얘기를 해서 그래서 몇 군데를 알아봤고 그 중에 하나죠. 근데 아마 이번 주까지 결정을 해야 되는데 여기로 오게 될 것 같아요. SAGE HILL School은 미국 여러 학교들 순위 매기는 랭킹 사이트들에서 캘리포니아 오렌지 카운티 지역의 가장 좋은 private school로 선정된 고등학교라고 하는데요. 저희는 큰애가 워낙에 덤벙대는 성격이라서 boarding school 같은 데 보내는 거는 안 되겠다 싶었고, 그리고 학교가 집에서 가깝기도 해서 지원을 했습니다. 오늘은 저와 같이 합격한 자녀들을 둔 부모들을 대상으로 하는 리셉션, 우리말로는 간단한 다과 파티 정도일 텐데 그런 행사에 초대를 받아서 참석하게 됐습니다.
학교에 대한 소개, 내용 등은 이 학교 홈페이지에 자세히 나와 있고 아래 링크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You're a senior here, huh? That's why you have the senior here.
Yeah.
Just tell us about the school. Like just
I feel like the school really gives you an opportunity to like explore your passions, and there's the science faculty is really supportive of helping me cultivate my interest in 9.
5, 9, 9, 10, 5, 10.
Yeah.
Green is the color of the school, is it?
Yes. Yes. Green.
Okay. Okay. Thank you so Very good. Thank you much. 여기가 무슨 막 파티하고 있어.
To host tonight's reception here in the studio. It is a beautiful.
But also tonight is about looking around and get to know over the next 4 years, because these are the people who will be a part of your life. Just enjoy being a part of something that is so special.
바로 여기가 Sage School에 합격한 그 학생 학부모들이 모여서 네트워킹을 하는 장소입니다. 안을 완전 화려하게 꾸며놨더라고요. 학교 행사답지 않게 발랄하고 파티 분위기를 내는 즐거운 자리였습니다. 보다시피 맛있는 음식들도 많이 있고 또 와인, 샴페인 같은 술도 꽤 많이 준비되어 있었더라고요. 이게 그래도 사람들 hang out 하는 거니까 술 마시면서 좀 편하게 ice breaking 하라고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아마 서로 편안한 분위기에서 친해져 보라는 취지였겠죠. 저도 한두 잔씩 마시다 보니 네. 다들 멋지게 입고 와서 마치 파티에 온 느낌도 좀 났는데요. 저도 한동안 이런 자리 안 오다가 오랜만에 참여해서 아주 편한 자리에서 즐겁게 즐거운 시간 보냈습니다. 이곳에서 다른 학생들, 다른 합격생들 부모님들하고도 얘기 많이 했지만 특히 학교 선생님들 그리고 관계자들도 많이 와서 서로 인사하고 소개하면서 얘기 나눌 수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학교가 학생뿐만 아니라 가족들하고도 좀 소통하려는 노력을 많이 보이는 것 같아서 아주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런 학교의 노력들에 학부모들은 감동을 받고 내 자녀를 보내게 될 학교에 애정을 더욱 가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요즘은 미국 학교들도 부모의 정보력에 많이 좌지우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이 자리에 모인 사람들도 서로에게 많이 관심을 보이고 또 네트워킹 하려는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한국도 그렇지만 미국 학교들도 대학교에 입학하더라도 같은 학교 동문들끼리 밀어주고 끌어주기도 하고 또 이때 형성되는 인맥이 정말 중요하니까 학교를 고르는 데 있어서 신중한 것 같습니다. 이런 자리를 더불어서 앞으로 학교 행사나 아니면 미국 생활 관련해서 나눠드릴 수 있는 그런 정보 등이 있으면 종종 브이로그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